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고양이와 요리하는 남자 단칼입니다. 지금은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요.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체중 공개하는 날입니다. 다이어트 팔 주 그 정도 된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체중부터 공개를 해 봅시다. 자, 체중은 이 주 전과 비교해 가지고 조금 늘었습니다. 조금 늘었는데 그나마 위안을 삼는 거는 벨트, 벨트 구멍이 하나가 줄었습니다. 그 말은 뱃살이 들어갔다는 얘기겠죠. 일단 그걸로 만족합니다. 옆모습. 체중을 줄이는 것도 중요한데 수분과 근육이 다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바람직하게 다이어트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목표 체중이 있긴 있는데 그게 솔직히 별 의미는 없는 것 같고, 이 문제는 요 뱃살, 요 뱃살을 확 줄이고 근육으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 목표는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모두 힘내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